존경하는 41만 서초 구민 여러분, 고선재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전성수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포 본동 2동, 방배 본동 1동 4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박재형 의원입니다. 본의원은 우리 서초구 주차장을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문제를 살펴보고 주차 경험 개선을 위한 실시간 주차 정보 서비스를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우리 서초구 관내의 공공주차장은 공영주차장, 동주민센터, 체육시설 등을 포함하여 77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서초구의 주차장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봤습니다. 주차장을 갈 때 자리가 없을까봐 불안하다. 주차장 갔다가 자리가 없으면 너무나도 난감하다. 서초구는 주차하기 힘들어서 차 가지고 다니기 힘든 자치구다. 주차장을 사용하면서 마주하는 문제들은 주차 자리로 인한 것들이었습니다. 사용자의 문제를 더 적극적으로 살펴보기 위해 공공주차장을 사용하는 여정을 시각화해 보았습니다. 출발 전에는 약속 장소와 가까운 공공주차장을 서치합니다. 그러나 이동하면서부터 갔는데 주차 자리가 없을까봐 불안감을 느끼면서 주차장을 갑니다. 결국 도착해서야 주차 자리가 없다는 걸 확인하고 다시 다른 주차 장소를 찾으며 공공주차장 사용 경험은 매우 안 좋게 됩니다. 결국 서초구 공공주차장은 주차가 가능할지 알 수가 없어서 불편하다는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공주차장으로 이동하면서부터 불안감을 느꼈고 현장에서 주차 자리가 없는 걸 확인하고 돌아가야만 하는 시간 낭비를 모두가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서초구 공공주차장의 실시간 주차정보 서비스 도입을 제안합니다. 주차장의 빈자리 정보를 모바일 앱 등에서 실시간으로 제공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경기도는 경기도 내 18개 시군에 있는 공영주차장 1200곳에 대해 티맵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로 인해 주차가 가능한 곳이 어디인지를 사전에 알 수 있어 불안감을 안고 주차장을 향하지 않아도 됩니다. 경기도의 실시간 주차 정보 제공으로 인해 주차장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습니다. 강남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의 주차장과 같은 민간 플랫폼과 제휴를 맺고 관내 100여 곳의 공영주차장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초구도 실시간 주차 정보를 제공할 경우 주차 공간의 활용도가 증가하여 수익과 구민의 만족이라는 두 가지 모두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입장에서 보면 주차가 가능한 곳이 어디인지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주차 난민이 되어 또 돌아다닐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듯 우리 서초 구민분들은 물론 우리 구 방문객들을 위해 실시간 주차 정보 서비스 제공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의원은 서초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에 스마트 주차장 정보 제공 조항을 신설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끼고 조례 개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서도 이에 맞춰 다양한 플랫폼과 제휴를 맺는 등 실시간 주차 정보 서비스를 하루빨리 도입하기 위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심의 주차난은 어제 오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 역시 의정활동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민원 중 하나가 주차 문제입니다. 관내 주차난은 우리 서초 구민분들 일상에 너무나도 큰 불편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의 제안으로 우리 구의 공공주차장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의 경험이 개선되길 바라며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